여튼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지금 물어봐 주세요.
개정상이라고 공지에도 써놨던데 진짜 그런 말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
잠시만.
그래서 타요 부인이 오빠는 왜 나몰래 시켜먹어요라고 했구나.
아 그래?
이번에는 민지도 잘 쉬었을 것 같은데 전화통화 한번 하자.
아 그래 맞아. 씨발 어쩐지.
야구 골든글러브도 한 포지션에 잘하는 애들 모여있어도 한 명밖에 못 받는다.
쪼꼬북 합방 생각나나?
왜냐면 내가 저기 파스타랑 이런 것도 타요 걸로 했거든.
친구 대게 먹방할 때 박투신 투입시키자.
처음 무 씨케이 할 때 생각난다. 이렇게 씨케이가 아프리카 축제가 될 줄은 몰랐다. 이응지읒.
아 진짜로.
봉준아 어결 연마토는 안하냐?
아 너무 맛있다.
봉준아 K는 의자 찢어놓고 왜 안 사주는 거냐?
그러니까
소포 족구 열 번째로 골드 이 승급.
와
최만철 동생 동만철 나오냐?
마조시 꺼지라 그래라.
봉준아 나와 꾸너 닮았는데 인생 어케 풀어가면 되냐?
야 철구형 방송 보고 있는 거 안다. 빨리 휴대폰 켜봐.
무희열의 스케치북 섭외됐거나 연락 온 가수 있음.
어? 할 말 있어.
형님 이발 좀 하세요. 진짜 개찐따 같아요. 더가드 내비두고.
이제 계란님한테 건강관리 받는 건 끝난 거예요. 너가 롤 하는 동안 제대로 버스 태워준 비제이는 누구냐?
저를 버스를 태워준 사람은 일도 없어요.
봉준아 너 방송 되게 오랜만에 들어오는데 인사 좀 받아줘라.
그냥 호흡을 맞춘 거지.
족구국 합방 생각있나요?
그 듀오 하면서 가장 호흡이 잘 맞았던 사람은 두단이.
마지막으로 물어봐요. 남들 어결 소개팅 말고 너도 소개팅 방송 좀 하자. 행복준 보고 싶다.
존나 역겨운 게 뭐냐면요.
다음 무드컵은 언제 어떤 방식으로 하나요? 버그덕.
진짜 존나 역겨운 게 뭐냐면요. 잠시만요.
무희열 스케치북 섭외됐거나
진짜 존나 역겨운 게 듀오를 하잖아요. 그럼 버스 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 새끼 버스로 골드 갔다라고 하는 새끼들 그냥 대가리로 그냥 물통 던지고 싶어요. 왠 줄 알아요? 그냥 마스터나 아니면 다이아 이런 사람들은 그냥 어 그래 뭐 골드 갔나 보다 이런 생각이거든. 근데 그냥 부실골들이 자기보다 티어 똑, 아 자기보다 티어 높으니까 아 씨발 나 저 새끼 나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골드 갔지? 이 지랄 하면서 채팅창 치는 거예요. 진짜로. 개역겨워요 진짜. 어. 어, 나보다 못하는데 어떻게 갔지 골드를? 이 지랄 하는 거야. 그냥 병신이야 그냥 진짜. 진짜 이걸 리얼 팩트야. 어. 듀오 아니면 골드 못 가는 건 팩트라고 하는데 봐봐. 잠시만요. 도망갔네.
골드까지 듀오 갔을 때 누구랑 듀오 했는지 딱 말해줄게요. 하정, 타요. 그래, 나 버스 타서 솔랭 갔어. 그래, 맞아. 너희들보다 못해. 어, 그러니까 제발 좀 그만 부들거려. 어? 아직도 골드 못 찍은 새끼들이 많나 보다, 실버 중에. 제발 좀 그만 좀 부들거려, 진짜로. 알겠지? 어.
민창기랑 할 때도 문희연이 버스 태우더만 가슴이 웅장해지더라.
김성태는 방송 끄고 듀오에도 항상 화가 나 있나요?
어, 둘 다 화가 나 있어. 진짜. 욕 존나 해요.
클테명이랑 티키타카 너무 재밌었어요. 많이 해주세요.
그리고 그 새끼의 특유의 갱와달라는 그 좆같은 그게 있어요.
동형 사랑해.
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지랄한단 말이에요.
너가 올라프 했을 때 제일 맘에 들었던 유미는 누구냐?
아, 갱은 오다, 와달라고 하지는 못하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지랄한단 말이야.
푸신이랑 합방으로 먹방 조지자. 쉴 때 제동빠님 솔랭은 본 적 있어.
어, 저 실때 라데시 방송을 존나 많이 봤어요. 라데시가 어떤 식으로 솔랭하는지. 예.
한때 민겨가 골삼 갔을 때 무슨 생각이었나요?
제가 쉬면서 라데시 방송을 존나 많이 봤는데
너가 올라프 했을 때 제일 맘에 들었던 유미 서폿 누구냐?
듀단이요.
나 별풍 처음 쏴봤어. 쪼꼬북 합방 생각 있나요?
아, 동빠님이 진짜 그렇게 잘하신다 하시더라고. 솔직하게 말하면
봉준아 푸짱한테 추천해준 야동 뭔지 궁금하다.
제동빠님 리플레이를 제가 다 못 봤어요.
솔직히 정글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보는데 다른 라인 할 생각은 없어.
그러니까 제가 저, 잠시만 전화 좀 끌게요. 롤 얘기가 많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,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 클릭이 돼 있죠. 이 랭킹 보면은 이렇게 다 클릭이 돼 있는데 아마 다 정글 위주로 클릭이 돼 있을 거예요. 당연히 제동빠님도 클릭을 했죠. 저는 그래서 전 리플레이를 다 봐요. 예. 왜냐면 공부를 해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동선 짜고 그 다음에 이 상성은 어떤지. 근데 중요한 건 제동빠님은 제가 이게 봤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올라프를 한 판도 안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제동빠님의 리플레이는 보진 못했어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제 보면은 다 이제 정글들 다 클릭돼 있죠, 여러분들. 막 정글들 이렇게 다 클릭돼 있는데 이거 정글들 왜 클릭돼 있냐면 클릭해가지고 올라프 어떻게 하는지 다 리플레이로 봐요. 예. 리플레이로 봐가지고 어, 어떻게 동선 짜고 이러는지 음, 그렇게 했었습니다. 예. 해도 안 될 텐데 굳이 뭐하러 보세요 라고 하시는데, 그러면은 너는 성공 못할 텐데 왜 노력을 하는 거야? 성공할지 안 할지는 모르는 건데. 안 그래?
직업이라 정말 다행이다.
맞잖아요.
그래서 멸장전 때 지금 네가 생각하는 팀 멤버는 짜졌어.
내가 스타 프로게이머 설거지 될지 안 될지 몰라가지고 스타를 존나 열심히 한 거잖아. 만약에 설거지, 설거지 될 줄 알았으면 시작을 안 했겠지.
릴리아의 유채화는 왜 들였었는지 설명 좀요.
화이팅!
맞잖아요. 그럼 결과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.
제동빠님 상태 니달리 앨리스 탈리아 배우자.
그래서 존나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닐까요, 형님들?
안녕하세요, 팬입니다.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 복귀 축하드려요.
아니 근데 너무 언젠충이야.
어, 쇼매님 어서오세요. 예, 미드킹님. 예. 찐이겠냐?
탑은 슬슬 좀 해볼 거냥.
저는 그 말씀드리면
형 최만철의 메이저리그 도전기 봤어. 재밌어 보이던데.
솔직히 말해서, 아, 전자는 좀 잠시만 끌게요.
그래서 밥 먹고 뭐하는데 키키.
저는 솔직히 말해서 정말 잘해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존나 커서 모든 리그 다 다시 보기나 아니면 생방송으로 다 봤어요. 그때는 솔랭 안 돌리면서. 왜냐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니까. 음. 그래서 저는 유튜브 가보면 엘피엘도 다 봤어요. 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유체화를 왜 드는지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음, 다 봤지. 음. 아니, 여러분들 솔직히 말할게요. 그렇게 해도 안 늘긴 해요. 예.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 진짜 조금이라도 발전이 있었으면 그걸로 전 만족해요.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보다 재능 없어요. 여러분들보다 못해요. 이건 비꼬는 게 아니에요. 왜냐면 저는 알아요. 제 자신을. 게임에 소질 없는 거. 하지만 누구보다 더 노력하고 누구보다 더 판수 많이 할 수 있어요. 그게 제 재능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극대화시키는 거예요. 여러분들보다 피지컬도 딸리고 여러분들보다 이해도가 많이 없어요. 네.
아, 그래서 우디르 할까 생각 중이에요. 진짜 우디르가 딱 나한테 맞는 챔프긴 해. 진짜. 아무 생각 없이 툭 하고 가고 툭 하고 가고.
미안한데 네가 말을 잘하면 왜 이렇게 꼴받지 휴. 봉준아 신년맞이 블랙 해방 안 시켜주냐.
너 본캐 블랙 들어가 있나 보네.
오늘 이간질러들 딜교 다 실패한다 키키키.
무라프 말고 무달리, 무신 이런 건 언제쯤 볼 수 있어. 언젠간 할 거잖아.
동네 아저씨인데 무드컵 보고 롤 보는데 재미있더라.
솔직하게 말할게요.
씨케이 좀 이기자.
지금
근데 왜 릴리아나 탈리아 같은 거 연습 안 해?
지금 솔랭에서나 팀게임에서 니달리, 탈리아, 그브 못 다루면 못 이긴다 봐야 돼요.
저라뎃 금마 삼백 점 받더라. 저라뎃은 또 언제 부를 거냐. 행복준 보고 싶은데 남들 어결 소개팅 말고 너 소개팅하는 것도 보고 싶다.
왜냐면 왜냐면 지금 제가 분석한 결과, 아, 아니면 아니다라고 말해주세요.
엠씨케이 제대로 한번 열자 너 실력 좀 보고 싶다.
왜냐면 그냥 골드가 그냥 개 씨부리는 거니까. 이게 지금 메타 자체가 jungling이 느리면 정글이 안 굴러가요. 제가 봤을 때는. 예, 진짜로. 그래서 다 jungling 빠른 것들 위주로 하면서 성장했을 때 그 기대값이 있는 챔프들을 다 다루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jungling이 느리면 지금 게임 자체가 안 돌아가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팀게임에서 앨리스도 안 나오는 거고, 앨리스가 jungling이 느리다는 게 아니라 초반에 jungling이 별로 안 좋긴 하니까. 그래서 나오는 게 우디리인 거고, 어. 그래서 그브인 거고, 그 다음에 그래서 탈리아인 거고, 그 다음에 니달리인 거고, 그 다음에 올라프인 거야. 그, 그 다음에 판테온인 거고. 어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그브는 저 티어들이 하면 안 되는 이유를 난 알았어. 왜냐면 그브는 jungling이 빨라. 단 그 비껴치기를 잘하면은. 근데 그 비껴치기를 잘하려면 내가 봤을 때 숙련도도 존나 높아야 되고 게임을 많이 해봐야 돼. 그러니까 어? jungling 존나 빠르네 라고 했을 때 내가 했으면, 내가 하면 아마 진짜 풀캠 돌았을 때 프로랑 차이 진짜 농담 안 하고 삼십 차, 삼십 초가 뭐야? 삼십 초 이상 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브를 안 하는 거예요. 네. 왜냐면 초반 jungling에 따라서 이게 진짜 많이 달라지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에코는 솔랭 때 많이 나오긴 하지만 팀게임에서 에코 정글을 안 나온 이유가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에코가 jungling buff를 먹었다 치더라도 다른 챔프에 비해서 풀캠 속도가 허, 현저히 느리기 때문에, 그리고 그거를 기다려줄 수 있는 라이너들이 아니기 때문에. 음. 야, 저 느낌표 무추기리 저거 좀 쳐내라. 이 씨발, 내 고추기를 왜 계속 치는 거야, 씨.
기박연 그분은?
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티어들이 그부 다룰 줄 안다라고 하면 그냥 개소리 하지 말라라고 하시면 돼요.
그니까 그런 거 연습 안 하십니까요?
뭐 저 티어에서 누가 그부 잘한다, 누가 그부 잘한다, 그거 킬딸 잘한 거예요.
강킨봉은 또 언제 하나요?
진짜로.
요즘 앱정글 앨리스 탈리아 릴리아 무조건 하나는 할 줄 알아야 해.
그거 킬딸 잘한 거예요. 진짜.
봉준아 나 아몽으로 오 년 동안 다이아 갔다 솔랭은 아무거나 해도 잘하면 올라간다.
봉준아 롤 유튜버 랄로 본 적 있냐?
어? 추천 많이 해주시는데 못 봤어요.
엠씨엠 같은 찐 무엔터 만들 생각 없나요?
저는 유튜브 라데시, 줌바트, 그 다음에 엘피엘밖에 지금 안 보고 있어요.
봉준아 앱 챔피언도 좀 연습해. 탈리아 이블린 녹턴 이런거.
그럼 팀게임 올라프 밴당하면 탱챔 봐야 함. 봉준이 칼챔 언제 봄.
롤 이야기도 좋지만 난 동현 보고 싶다. 근데 인생 정말 모르긴 하네요. 봉준님 결혼할 줄 알았는데 히히으. 그래서 김윤환 그분 홍창기가 진 못하는데 잘한다고 하잖아. 세주아니 하나로 다이아 같습니다.
음.
강킨봉은 또 언제 하나요?
강킨봉의 도전, 또 도전할 거 있으면 야무지게 또 도전해야지.
호질리 거 약팔이는 안 봄.
호진님, 아니 호진님이 약팔이 재밌어. 하지만 따라하진 않아. 왜, 왠 줄 알아? 그 호진님이 좋다라고 하는 거 자기가 씨케이 할 땐 안 쓰거든.
오종봉도 보고 싶어요. 그래서 무락스 회식은 하긴 하냐? 우리 번지는 잊으신 거 아니죠? 진짜 현실 무엔터 만들 생각 없나요? 투자하려고요. 봉준아 그래도 너 처음에 판수로 밀어붙인다는 거 개소린 줄 알았는데 점점 느는 거 보기 좋다.
나는 많이 안 늘었어.
밤스트 데리고 이제는 삼 연승 껌이다. Yes or no.
아니, 어려워.
봉준아 요즘에는 컨텐츠 추천이나 응모 같은 거 따로 안 받아.
왜냐면 지금 시즌 초라서,
제동빠님한테 탈리아 배워보자 반전 강의라도.
지금 시즌 초라 가지고 실버가 골드고 골드가 플레야.
후루님 보고하던데 다이라 정글.
그래서 존나 빡세. 걸러지고 있긴 한데
반봉 롤 수용소는 어제 하나요? 올해 철봉 술먹방 한번 보고 싶다.
존나 빡세요 진짜로.
씨케이에서 탱정글 탱탑 그만 보고 싶어. 케이피오라 같은 거 흑흑. 솔직히 니 피지컬로는 릴리아 판테온 정도는 가능하겠더라.
음. 전 피지컬이 없어요.
대회에서 너 올라프 헤카림 필밴 될 텐데 그러면 너 벌레 되는 거 아니냐.
전 피지컬이 없어서 맞아요.
난 무엇보다 연보가 이번 연 봉준이 진짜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좋음.
뭔 말이지?
봉준 오빠는 이상형이 뭐예요?
저요?
택배로만 살기 컨텐츠는 한 번 더 할 생각 없으신가요? 꿀잼이던데.
이상형?
씨케이 말고 정기 팀리그 형식으로 되면 너무 재밌을 듯 유.
봉준님 유튜브에서 많이 뵀습니다. 생방송 처음 옵니다. 안녕하세요.
코로나인데 저번에 했던 K 플러스 진지의 뽑기 방송 다시 할 생각 있어?
아이구야, 천개 팬가 고맙습니다. 누구야?
봉준아 예전처럼 시청자들이 컨텐츠 추천해주는 거는 따로 안 받아.
아, 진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천개 팬가 너무 고맙습니다.
많이 먹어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범준아 콜라 한 모금만 마셔줘.
음, 콜라 있나?
솔직하게 빡겜하면 플레 며칠 걸릴 것 같냐?
삼 일 컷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전 아직 많이 먼 것 같아요, 진짜로.
이상호는 살아있다 이응이응.
왜냐면 제가 골드 구십 점까지 찍었었는데 골드 구십 점 때 그때 만나는 애들이 다 니달리 탈리아 빤, 아, 니달리 탈리아 판테 그부 이런 애들 만났단 말이야. 근데 벽을 느꼈어, 진짜로.
요즘은 무국물 안 드시나요?
왜냐면 와, 한 번 말리니까 와, 걔네들 성장을 못 따라가겠더라, 진짜.
해나.
어, 못 따라가겠던데? 그리고 생각보다
봉준이 롤 진짜 좋아하나 보네. 롤 질문은 상세히 대답하누.
생각보다 걔네들 카정은 별로 생각 없이 해요.
새벽에 배고프게 맛있게 먹네.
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, 잠시만요, 이거 끌게요. 뭐 예를 들면 내가 top 쪽에서 갱을 썼으면 당연히 bottom 쪽은 주도권이 있으면 내 정글이 털려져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건 많이 없었어. 음. 근데 롤 얘기는 조금 이따 하고 좀 다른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, 여러분들? <coughs> 아, 왜냐면 나도 롤 얘기 재밌긴 한데 롤 안, 안 하는 사람들은 싫어할까봐. 아, 질문할 게 없어? 그렇긴 해. 한 달 동안 씨발 내가 뭐 누굴 만났냐, 아니면 뭐 누굴 사귀었냐, 아니면 누구랑 뭐 썸을 탔냐, 씨발 한 달 동안 롤밖에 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맞네. <clears throat>
찐 무엔터 만들 생각 없나요?
찐 무엔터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
이제 거의 이 부급인데 롤 이야기 좀 하자.
방송 끈 봉준이도 행복준이었으면 좋겠다. 다른 사람 소개팅 말고 너 소개팅 방송도 보고 싶다.
딱 말씀드릴게요, 저거에 대해서. 지금 존나 행복해요. 이건 리얼 팩트예요. 척척이 아니라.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. 예.
아, 좀 네. 집에 있을 때 외로운 거 말고는 괜찮아요.
저 정말 최고 시청자 수에 대한 미련 없냐.
아, 저거에 대해서 척척 안 하고 말할게요. 당연히 시청자가 많고 최고 시청자 찍으면 기분은 존나 좋죠. 맞잖아요, 여러분. 이건 맞잖아. 아니, 어느 누가 내가 영화를 개봉을 했는데 영화 그냥 아 평균 숫자로 영화 다른 영화 개봉했을 때 그 평균 숫자만 맞춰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. 당연히 아 진짜 최고의 어 그 흥행을 해서 이제 진짜 최고 기록 한번 넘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다들 영화를 내겠지. 맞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런 것처럼 나도 당연히 최고 시청자 찍고 싶지. 하지만 최고 시청자 찍을 컨텐츠를 들고 왔을 때 최고 시청자를 찍어야지. 최고 시청자 찍을 컨텐츠가 아닌데 욕심을 바라는 거는 그건 없어졌다 이 얘기예요. 예를 들 그러니까 제가 말을 좀 잘못했는데 예를 들면 오늘처럼 솔방을 하는데 이게 최고 시청자 찍을 컨텐츠가 아니잖아요. 맞잖아요, 솔직히 말해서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내가 다른 비제이들이랑 뭐 방송을 하는데 내가 계속 일 위이고 싶다. 당연히 이 욕심은 당연히 있지. 맞잖아. 이 욕심은 당연히 있는 거지. 내가 누가 누가 일 위 안 하고 싶겠어. 당연히 내가 시청자 계속 일 위 계속 하고 싶다 이 말은 있지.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그거는 예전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내가 이 컨텐츠를 준비를 해왔을 때 무조건 일 등 해야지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컨텐츠를 안 해도 무조건 일 등 해야지 이거였단 말이야. 그래서 강박증이 존나 심했어요. 근데 지금은 내가 컨텐츠를 준비를 안 했어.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. 다른 사람들이 컨텐츠를 더 준비 잘한 거니까. 어, 그래도 내 방송 해야지 이런 마인드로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컨텐츠를 준비해왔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컨텐츠를 큰 걸 한대. 근데 나도 큰 거야. 당연히 일 등 하고 싶지. 하지만 이 사람이 컨텐츠를 큰 걸 들고 왔는데 난 컨텐츠를 준비 안 했네? 근데도 일 등을 하고 싶어. 그건 진짜 개 씹소리라는 거죠. <clears throat> 아... 아예 내려놓은 게 아니라니까? 그러니까 말 핀트를 이해를 못했네.
형 사랑해 보고 싶었어.
아 씨발 죄송합니다. 끓는 소리.
봉준아 파이 머니게임 간 거 어떻게 생각하냐?
그 뭔지 몰랐었는데 빙튜브가 말을 해줘가지고 알았는데 잘하고 왔으면 좋겠네.
봉준아 근데 왜 장조림 남겼냐?
<clears throat>
롤도 못하면서 밥이 목에 들어가냐. 똥이라도 먹을 줄 알면 정화조 대신에라도 쓸텐데. 봉준님 이천이십일 년 올해 꼭 이루시고 싶은 목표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.
아 플레이어.
지코님이랑 인방뉴스 합방 또 잡혀있나요?
어 플레이어 플레.
현재 몸무게는 얼마냐? 얼굴이 더 커진 거 같은데 머리카락 때문인가?
어 모르겠어요. 안 재봤는데 백 킬로그램 넘었을 듯.
그래도 민규한테 따인 건 좀 아니지 않나?
작년에 섭외한 게스트 말고 새로운 게스트 생각한 사람 있냐? 있으면 힌트 좀.
제 아이디 뭐야? 잠시만.
내일 컨텐츠 뭔가요? 진지하게 궁금해서 물어봅니다.
이번에는 민지도 잘 쉬었냐? 전화 한번 해보자.
롤의 황제?
엠씨엔 같은 무엔터 만들 생각 없나요?
됐다. 아, 넘어가자 여러분들. 어. 아 근데 맞아. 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. 근데 그게 왜? 창피해? 안 창피한데? 어. 많이 봐주는 게 좋은데? 아, 징스님 이천이십일 개 고맙습니다. 아, 징스님 이천이십일 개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아, 근데 야, 이천이십일 개가 많이 터진다. 진짜로. 음. 이천이십일 개가 진짜 많이 터지네. 율리에스님? 어, 봤어요. 어제, 어제 저기 그 뭐야, 스트 형이랑 방송한 거 봤는데 엄청 재밌으시던데? 어. 아, 그러니까 나는 지금 새해긴 해. 어. 나는 지금 새해긴 해요. 아, 근데 여러분들 머리 좀 잘라야겠다. 아, 머리 땀나니까는, 아, 묻혔네. 아니, 근데 씨케이 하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제가 요즘 씨케이를 안 하는 이유. 씨케이 하면 탱챔 해야 되잖아. 존나 재미없어요. 왜냐? 올라프 헤카림 밴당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안 하는 거예요. 왜냐? 자르반이랑 볼리베어 해야 되잖아. 자크랑 세주안이랑. 씨바, 그래서 안 하는 거야. <laughs> 아니 씨바. 아, 그래서 안 하는 거야. 어. 그래서 내가 지금 그 뭐지? 챔을 하나 늘리고 싶긴 해요. 솔직히 말하면. 아니 야, 근데 비에고가 조싸기긴 하더라 진짜로. 어. 근데 그거 좀 잘 써야 될 듯? 아, 비에고가 좀 조싸기긴 하던데? 어. 근데 좀 너무 물몸이긴 해. 진짜 비에고 나오지? 진짜 올라프한테 그냥 대가리 개 찢겨요 진짜. 여러분들 이제 이 부 시, 이 부 시작할 건데 씨케이를 보고 싶으세요? 아니면 듀오를 보고 싶으세요? 여러분들의 민심에 따라서 편안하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반반인 것 같기도 하고.